나경원이 이화영한테 박박 우기다가 제대로 한방 먹었다는데.
이화영 부지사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
자, 본인은 지금 검찰에서 조사받을 때 이미 그렇게 얘기했다. 그래서 나는 그때부터 설주완 변호사가 마음에 안 들고 그때부터 이 설주완 변호사한테 오히려 문제가 있다고 했는데 설주완 변호사가 스스로 사임했다라는 얘긴데요. 6월 12일입니다. 설주완 변호사가. 근데 7월 25일에 2023년 7월 25일에 이화영 부지사가 법정에서 부인하고 싸웁니다. 난 설주완 변호사를 불러달라. 이거 아닙니까?
전혀 그 얘기가 아닙니다. 똑바로 알고 말씀하십시오. 그 얘기 아니고 그 당시에 서민석 변호사를 말씀하신 거예요.
이때 변호사는 자, 그래서 이 변호사도 울고불고 하면서 이때 뭐라 그랬습니까?
서민석.
부인은 왜 자백하냐?
누가
그런데 이화영 부지사는 그 당시에 아니다.
누가 울고
나는 사실대로 얘기한 거다. 이런 거 아닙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설주완 변호사가 얘기한 거랑 이화영 부지사가 얘기한 거랑 똑같은데 왜 7월 25일까지 울고불고 따님겠습니까?
지금 전제가 틀렸습니다.
자, 들어가 주세요.
전제가 틀렸는데 전제가 틀린 게 뭐냐면 그때의 변호사는 설주완 변호사가 아니에요.
박상용 검사 나와주세요. 박상용 검사 나와주세요. 박상용 검사 나와주세요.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 주세요. 아니, 들어가 주세요.
똑바로 알고 말씀하세요.
어쨌든.
나경원이 똑바로 알고 얘기하길 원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